오늘 본문 초대교회를 거울 삼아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부흥을 이룰 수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오늘 본문 어떤 때였습니까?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40일 후에 많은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어요. 그런 가운데 120명의 제자들이 오로지 기도에 힘을 쏟죠. 그래서 성령이 불같이 이들에게 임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힘과 능력으로 복음이 전파되고 많은 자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기 시작했어요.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하루 3,000명 이상 회개하는 자들이 쏟아져 나오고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주님의 교회는요, 가히 폭발적으로 부흥성장했다는 겁니다. 그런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일어난 지 한 1년, 2년 정도 흐른 때가 바로 오늘 본문의 시대적 배경이라는 겁니다. 렌스키라는 학자는요, 이 당시 예루살렘에 예수 믿는 신자 수가 약 한 2만 명에서 2만 5천 명 정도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과 1, 2년 만에 정말로 폭발적인 부흥을 이뤘던 거예요. 그렇다면 이들 초대교회 성도들은 대부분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대부분 놀라운 신앙의 간증자들이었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았던 사도들이 있었고, 그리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많은 또 제자들이 있었죠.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한 자도 많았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폭발적으로 일어났던 시기였기 때문에 성령의 다양하고 놀라운 체험들을 가진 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신앙 간증을 통해서 예수 믿겠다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던 거예요. 이런 큰 부흥의 기쁨을 맛보았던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지금 마음 상태가 어땠을까요? 그냥 들떠 있었습니다. 극도의 소망과 기쁨이 가득 차 있었던 그런 때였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그렇게 교회가 급성장하다 보니까 문제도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그렇다면 초대교회의 부흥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배워야 될지 한번 우리가 점검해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로 교회 사역은요, 나눠져야 합니다. 자기 달란트대로 움직여져야 할 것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생동감 넘치는 곳에 집중해야 돼요. 그래서 달란트대로 움직여야 합니다. 교회 사역이 나뉘어져야 한다는 것은 자기 장점을 살려서 열심히 교회에 충성하자는 거예요. 오직 전도와 교회 부흥을 위해서만 뛸 수 있도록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예전에 저희 교단 여름성경학교 공과를 제가 집필을 하고 강사로 또 많이 뛰기도 했습니다. 그때 저는 10년 가까이 교단 공과를 제작을 해왔어요. 정말 힘들어서 쉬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쉬려고 했는데 또 맡기는 거예요. 그 당시 공과 집필자들 모임을 가졌는데 이제 막 개척한 아주 새파란 후배 목사가 제게 그러더라고요. 선배님 교회 개척하니까 너무 힘들어요.
개척교회는 원래 힘들어. 근데 뭐가 제일 힘들어? 그렇게 물었더니 일주일 내내 설교 준비하는 게 너무 힘들대요. 사실 부교역자로 사역하면 그냥 맡기는 일만 하면 되거든요. 설교도 자기가 맡은 부서만 감당하면 되니까 일주일에 설교 한두 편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개척교회, 이 대형교회나 그 준비하는 설교양은 똑같거든요. 보통 새벽 예배만 해도 6일치 설교가 필요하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설교까지 준비하려면 한 주에 10편 이상의 설교를 준비해야 됩니다. 공들여 준비한다면요, 정말로 엉덩이 뗄 시간이 부족해요. 설교 말씀만 전하는 게 아니잖아요. 또 교회 관리도 하고 교회 청소도 해야죠. 전도도 해야죠. 심방도 해야죠. 정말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초대교회 사도들도 이런 사역의 양이 굉장히 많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삐걱거렸습니다. 당시 사도들도 설교 준비도 하고 구제 사역도 하고 예배도 인도하고 또 마음 아픈 사람 가서 기도도 해주고 심방도 가고 그 믿음이 없는 자들 신앙 상담도 하고 그랬었을 겁니다. 그렇게 물불 안 가리고 뛰어다니다 보니 일의 양은 너무나 많아서 힘에 부치는데 효율성이 떨어지는 것 같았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들은 이거 안 되겠다 판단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은 정말로 일을 좀 분담해야 되겠다. 일을 구분하자. 이렇게 생각하기에 이르렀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2절 말씀에 보면 12명의 사도들이 그의 훈련된 제자들을 불러놓고 이렇게 말합니다. 12사도가 모든 제자들을 불러 이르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은 마땅하지 아니하니. 그렇게 예수 믿겠노라 몰려드는 사람이 많았으니 얼마나 접대가 많았겠습니까? 그래서 사도들은 결단을 내려요. 4절 말씀에 우리는 이 사도들을 말하죠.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 말합니다. 그러면서 12명의 사도가 제자들에게 너희 가운데 많은 성도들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칭찬받는 사람 7을 택해라 라고 말해요. 여기부터 집사제도가 시작이 된 겁니다. 지금 우리 기쁨의 교회 한 가지씩 일 분담이 된다면 더 아름답고 좋아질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교회 청소 누가 하는지 아세요? 이 넓은 장소 일주일에 2번씩 청소합니다. 화분에 물은 또 누가 줄까요? 앞으로 이런 다양한 일들을 알고 내가 할 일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제가 지난 부활주일에 사용한 계란이 총 640개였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눠준 것 같은데도 1000개가 안 돼요. 제가 아는 교회는 2만 개를 나눠주는 게 목표였는데 거의 2배 이상 4만 개가량의 계란을 주변에 나눠주며 전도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큰 교회예요. 계란이 가장 싼 식품 중에 하나인데 이게 640개면 21판이거든요. 이것만 해도 15만 원 이상 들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계란 한 판 얼마 안 되니까 한 판씩만 후원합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잊어버렸어요. 거의 제가 교회 통장 볼 일이 없어요. 어차피 재정이 없기 때문에. 그런데 지난주에 통장을 찍어보니까 제가 너무 감동을 했어요. 금액 여부를 떠나서 거의 대부분 후원을 하셨더라고요. 그 사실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저는 기뻐요. 또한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건 관심이죠. 둘째로 일을 맡았으면 끝까지 충성 감당해야 합니다. 이들 일곱 집사들은요, 맡겨진 사역에 충성하였어요. 일곱 집사가 맡은 일을 보면 브로고로, 니가르노 등은 예루살렘 교회의 헬라파 과부들을 돕는 구제 사역을 감당했어요. 디몬은 예루살렘 교회의 구제 사무를 맡아보았고, 바메나는 특별한 직무는 없었지만 여기저기 분주히 사역을 감당했을 것 같아요. 빌립은 어떻습니까? 전도의 달란트가 있었죠. 주로 전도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 에디오피아 내시를 회개시켜 세례를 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데반은 평신도였지만 말씀의 은사가 있었어요. 말씀의 달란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들처럼 말씀을 전했어요. 때로는 성령의 권능으로 큰 이적을 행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증거하다가 돌에 맞아 순교당합니다. 이처럼 맡겨진 직무는 우리가요, 죽도록 충성해야 돼요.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너희에게 주리라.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일곱 집사 중에 니골라는 후에 타락하여서 배교하였다라고 전해지기도 합니다. 이단이 되었다는 말도 있지만 성경에는 그런 기록이 없기 때문에 받아들여서는 안 되겠죠. 어디서나 가라지는 있기 마련이에요. 셋째로 교회 부흥을 위해서 내가 부족하다면 채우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나는 전도 못해. 나는 기도 못해. 내가 어떻게 주일 학생들을 가르쳐. 여러분 누구나 다 부족한 면이 있어요. 그 부족함은 무엇으로 메꿉니까? 의지와 배움으로 또한 기도로 메꿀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7명의 집사들은 어떻습니까? 모두 재능이 많은 그런 자였을까요? 우리는 한 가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일곱 집사들은 다 자격 조건으로 제시한 자들이기 때문에 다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는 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 중에 뽑았으니까 다 출중한 믿음이 있고 능력을 가진 그런 자였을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의 집사의 자격 요건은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면 이에 합당한 사람은 오직 스데반 한 사람이었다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말씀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5절에서 6절에 보면 온 무리가 이 말을 기뻐하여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스데반과 또 빌립과 브로고로와 니가노르와 디몬과 바메나와 이렇게 쭉 불리우잖아요. 이 말씀에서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오직 스데반 한 사람이었고 나머지 6명에 대해서는 이름만 열거되어 있어요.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자는 오직 스데반이었고 나머지 6명 신앙인들은요, 나름 모범과 열심은 있었던 자였겠지만 나름대로 나름 부족한 점도 많은 자였다는 겁니다. 이처럼 초대교회 7명의 리더가 완벽한 자가 아니라 정말로 부족한 자들, 이들이 교회 사역의 리더로 세워졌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꾸 내가 아직 부족해서 안 되겠다, 못하겠다 하지 마시고 그 부족함으로 시작하시기 바래요. 앞으로 우리 다시 교회가 세우고 시작할 때 이 생각을 꼭 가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생각이요? 부족함이 곧 시작의 동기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번 5월 25일 반드시 한 분이 한 명씩 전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뭐 안 나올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그런 생각 비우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인데요. 교회 부흥은 말씀의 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목회자의 자질과 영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이것은 목회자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말하기도 하지만 말씀의 은혜를 입는 것은요, 100% 목회자의 몫이 아니라는 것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마음을 여는 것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마음이 열려 있어야 은혜로운 말씀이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초대교회도 다른 어떤 것보다요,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다 보니 부흥이 이루어졌어요. 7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결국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지니까 제자 수가 심히 더 많아졌고 부흥을 이루게 되었다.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가 내게 임할 때 내 심령의 부흥이 일어나는 것이고요. 또 그 은혜 넘치는, 흘러넘치는 은혜가 내 주변을 적시고 그래서 믿음의 바이러스를 전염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교회가 늘 소망으로 들떠있던 것처럼 우리도 들떠있는 신앙이 되어야 돼요. 저는 정말 기도합니다. 지금 이 초대교회처럼 마음이 뜨겁게 하소서, 가슴 벅찬 일만 가득하게 하소서, 우리 기쁨의 성도들이 다 한 분 한 분 축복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소서, 늘 들떠있는 신앙, 늘 가슴 벅찬 신앙생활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부족함은요, 새로운 가능성이에요. 믿고 참다운 리더답게 활기 있게 움직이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